알았어요. 선택지가 모두 접속사예요. 그럼 어떻게 풀기로 했어? 기능을 먼저 살피기로 했죠. 그 접속사가 형용사절 접속사인지 부사절 접속사인지 명사절 접속사인지 기능을 살피기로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표에서 봤듯이 whose랑 which랑 who는요 형용사절도 되고요. 형용사절을 말씀드린 대로 전부 명사절도 돼요. what만 명사절 된다 강조드렸죠. 여러분, 답은 찾는 거예요? 없애는 거예요? 없애는 거로 하기로 했죠. 찾지 말고 없앱시다. 형용사절일 때 what만 없애버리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기능을 알아볼게요. 명사절인지 형용사절인지 알아보는 기능은 아주 간단해요. 앞에 명사 있나? 이렇게 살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능으로 봤을 때 형용사절 자리면 이 what이 사라지면서 문제가 시작이 돼요. 자, 그러면 형용사절이에요. 그럼 또 순서를 밟으세요. 이 세 가지 살필게요. 첫째, 주어가 없는지. 둘째, 목적어가 없는지. 셋째, 소유격이 없는지. 일. 주어가 있나? 어, 있어요. 그럼 뭐가 없어져요? 주어만 없을 때 쓸 수 있는 who는 사라지는 거죠. 이. 목적어가 있어? 네, 있어요. 이번엔 독특하게 include의 목적어가 processing 처리하기란 동명사고 또 물론 processing도 타동사라 그게 목적어 있나 봤더니 또 있고 payroll forms 임금 지불 양식. 어, 목적 완벽하게 갖췄어요. 그래서 주어가 혹 없거나 혹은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 which도 이제 못 오겠어요. 그래서 답은 whose인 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찾을게요. 여러분, 명사 앞에 소유격 있어요? 소유격은 명사 앞에 와요. 이렇게 한정어 자리에. 없네, 없네. 딱 없다고 보면 되겠네. 그래서 답을 바로 whose로 하는 거죠.